아토피피부염은 언제나 맑음.
아, 됐다.
아, 아, 너무 가려워.
어, 깜짝이야. 어, 소미야, 왜 그래? 어, 척척 박사 퓨리 등장. 어, 퓨리야.
아,
소미가 이상해. 몸을 자꾸 막 긁어. 뭐? 안 돼. 소미야, 이렇게 긁으니까 상처가 나잖아. 어,
그렇지만 몸이 너무 가려워서 긁고 싶어.
그렇다면, 어, 바르는 스테로이드제 연고가 있지.
아, 아.
가렵다고 그렇게 벅벅 긁으면 안 돼. 호, 이제 아프지 않을 거야.
흥, 응.
너희 아토피 피부염에 대해 잘 알고 있니?
어?
어? 그렇다면 우리 같이 알아볼까?
좋아.
나도, 나도. 토피토피 꽁꽁.
뭐? 아토피 피부염이라고? 간질 간질 피부가 간질 따끔따끔 피부가 따끔 아우 가려워 아 따가워. 이것만 기억해요. 기억해요. 이것만 따라해요. 따라해요. 카펫 커튼 안 돼요. 집먼지 진드기 안 돼요. 목욕은 매일, 보습제는 두 번 이상, 피부는 긁지 말고 촉촉하게. 걱정 말고 따라하면 가려움도 뚝, 따끔함도 뚝. 이것만 기억하면 피부는 언제나 맑음 맑음.
오래오래 기억할 수 있도록 이번엔 함께 불러보자. 좋아.
좋아.
토피토피 꽁꽁.
뭐? 아토피 피부염이라고? 간질 간질 피부가 간질 따끔따끔 피부가 따끔 아우 가려워 아 따가워. 이것만 기억해요. 기억해요. 이것만 따라해요. 따라해요. 카펫 커튼 안 돼요. 집먼지 진드기 안 돼요. 목욕은 매일, 보습제는 두 번 이상, 피부는 긁지 말고 촉촉하게. 걱정 말고 따라하면 가려움도 뚜, 따끔함도 뚜. 이것만 기억하면 피부는 언제나 맑음 맑음.